예루살렘의 평안을 위하여 기도하라. 시편 백이십이 편 육 절 말씀. 예루살렘을 위하여 평안을 구하라. 예루살렘을 사랑하는 자는 형통하리로다. 아멘. 민수기 십구 장 일 절에서 십 절 말씀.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일러 가라사대 여호와의 명하는 법의 율례를 이제 이르노니 이스라엘 자손에게 일러서 온전하여 흠이 없고 아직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내게로 끌어오게 하고 너는 그것을 제사장 엘르아살에게 줄 것이요 그는 그것을 진 밖으로 끌어내어서 자기 목전에서 잡게 할 것이며 제사장 엘르아살은 손가락에 그 피를 찍고 그 피를 회막 앞을 향하여 일곱 번 뿌리고 그 암소를 자기 목전에서 불사르게 하되 그 가죽과 고기와 피와 똥을 불사르게 하고 동시에 제사장은 백향목과 우슬초와 홍색실을 취하여 암송아지를 사는 불 가운데 던질 것이며 제사장은 그 옷을 빨고 물로 몸을 씻은 후에 진에 들어갈 것이라. 그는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송아지를 불사른 자도 그 옷을 물로 빨고 물로 그 몸을 씻을 것이라. 그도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에 정한 자가 암송아지의 재를 거두어 진 밖 정한 곳에 둘지니 이것은 이스라엘 자손 회중을 위하여 간직하였다가 부정을 깨끗게 하는 물을 만드는 데 쓸 것이니 곧 속죄제니라. 암송아지의 재를 거둔 자도 그 옷을 빨 것이며 저녁까지 부정하리라. 이는 이스라엘 자손과 그 중에 우거하는 외인에게 영원한 율례니라. 아멘. 감사와 찬양. 온전하여 흠이 없고 멍에 매지 아니한 붉은 암송아지를 진 밖에서 불사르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붉은 암송아지의 재로 부정을 깨끗하게 하는 물을 만드는 데 쓰도록 영원한 율례를 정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예수와 메시아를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게 하시고 그 흘리신 피로 부정한 백성을 단번에 거룩하고 영원하게 하신 이스라엘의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립니다. 아멘. 기도 제목 일 번 전쟁 중인 이스라엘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은 유월 십삼일부터 이란의 핵시설과 미사일 기지를 폭격하기 시작하여 십이 일째 된 이십사 일에 휴전을 발표했습니다. 이번 공습과 미국의 벙커버스터 폭탄 투하로 인해 이란의 핵시설이 대거 파괴되었다고 소식통들은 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총리는 이번 전쟁에서 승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할렐루야.
이번 전쟁을 통해 이란이 핵무기 개발을 완전히 포기하게 하시고 그 정권도 우상숭배의 독재국가에서 자유민주국가로 발전하게 하시옵소서. 이란은 이스라엘의 암칼라비 작전 이후 테헤란과 시라즈에서 이스라엘과의 연계 혐의를 이유로 유대인 공동체의 저명한 지도자들과 랍비들을 연달아 체포했습니다. 이 일은 이란 내 소수민족을 탄압하는 행위라는 우려를 낳고 있으며 이란과 이스라엘 간의 관계는 또 다른 긴장이 고조되고 있습니다. 이란의 유대인 공동체는 이천오백 년이 넘는 긴 역사를 가진 공동체로 약 팔천 명에서 일만 명에 달하며 세계에서 가장 오래된 유대인 공동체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란에 있는 유대인 공동체를 지켜 보호해 주시고 이 탄압이 모든 유대인들이 이스라엘로 돌아오는 계기가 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미국 국방부 장관은 이란의 핵시설이 의심 없이 파괴되었다는 내용이 담긴 희귀문서를 기자회견에서 발표했습니다. 이 회견에서 그는 이란의 핵 프로그램은 파괴되었으며 완전히 산산조각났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의 참모총장도 암칼라비 작전으로 이란 핵시설의 깊숙한 지점까지 공격하여 이란의 핵 프로그램과 탄도미사일 능력을 손상시켰으며 이스라엘을 파괴하려 했던 고위급 간부들을 제거했다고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란의 핵시설을 파괴했음에도 이란은 외부의 도움 없이 오에서 칠 년 안에 또다시 핵무기를 제조할 위험이 있다고 경고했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이스라엘 눈동자처럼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이스라엘 정통 유태인으로 구성된 부대는 가자지구 북부 베이트 하눈 작전을 성공적으로 수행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군은 가자지구의 수십 개의 군사시설과 테러리스트들을 제거했습니다. 이스라엘 군은 가자지구에 반입되는 구호품 트럭에 가면을 쓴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이 탑승한 모습을 포착하여 가자 북부 지역의 구호품 트럭 반입을 중단시켰습니다. 가자지구 지도자들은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이 구호품을 훔쳐 도망갔다고 전했습니다. 또 가자지구 바니 수헤일라의 한 광장에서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이 인도적 구호품 트럭 칠십 대를 강탈한 뒤 나세르 병원 근처에서 총격전을 일으켰다고 합니다. 이 어려운 시기를 당하여 하마스 테러리스트들 사이에 내분이 일어나 스스로 무너지는 역사가 일어나도록 은혜를 부어 주시옵소서.
하마스의 기습 테러 작전에 대한 반격으로 시작된 전쟁이 육백 일이 넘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하에 갇혀서 육백 일 넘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 인질들이 아직도 이십여 명이 있습니다. 인질들이 속히 귀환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이번 전쟁으로 인해 고통을 겪고 있는 많은 이스라엘의 전쟁 미망인들과 자녀들을 위로해 주시고 일만 오천 명이 넘는 부상자들도 신속하게 회복시켜 주시어 평온한 삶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국민의 대다수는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이 인질을 석방하지 않는다면 이스라엘 군이 결정적인 전투에 나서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카츠 국방부 장관은 이란과 하마스와의 전쟁이 서로 다른 점은 가자의 테러 조직은 외교적으로는 핵 억제할 수 없으며 오직 군사적으로만 저지할 수 있다는 점이라고 밝혔습니다. 그리고 하마스 테러리스트들은 자국 주민의 생명에는 아무런 책임을 느끼지 않고 있으며 십만 명 이상의 국민이 희생되더라도 전쟁을 감수할 의사가 있는 조직이라고 말했습니다. 레바논에서 제거된 헤즈볼라 테러리스트는 이란과 관련된 인물로 아야톨라 정권에서 레바논 헤즈볼라 조직으로 자금 전환을 담당한 간부였습니다. 현재 헤즈볼라는 이란에서 자금을 조달하는 방법을 새로 모색하고 있다고 합니다. 레바논의 헤즈볼라 테러 무장단체의 세력이 약화된 이때 레바논 정부가 힘을 얻어 헤즈볼라를 완전 무장 해제시키고 국권을 회복하게 하시옵소서. 사마리아와 유대 지역의 테러를 차단하기 위한 철벽 작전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아이디에프가 사마리아 유대 지역 테러리스트들에 대한 정확한 정보를 얻게 하시어 치밀한 작전을 수행하여 테러의 근원을 제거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지역이 다윗 왕 때처럼 이스라엘의 통치하에 온전히 회복되게 하시옵소서. 이스라엘 군을 모든 작전에서 지켜 보호해 주시고 희생자가 없게 해 주시옵소서. 이스라엘 군 아이디에프 전투병력이 일만 명이 부족한 가운데 초정통파 유태인 징집 문제로 국론이 분열되어 있습니다. 병역 문제도 하나님의 은혜로 잘 해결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 군 아이디에프는 남부 드루족을 안전하게 지키기 위해 시리아에 주둔하고 있습니다. 이 문제로 인해 시리아와 이스라엘 간의 분쟁이 일어나지 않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스라엘 정부는 시리아와 레바논, 이라크 국경에서 일어나는 모든 일을 감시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이스라엘과 시리아 새 정부와의 관계가 안정적으로 발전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기도 제목 이 번 이스라엘의 경제를 위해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은 이란과 휴전한 이후에 영공을 개방한다고 발표했습니다. 팔월 말까지 운항 중단을 발표했었지만 이제는 모든 항공사가 텔아비브 공항으로 들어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칼을 비롯하여 기존의 항공사들이 모두 취항하여 이스라엘 경제 활성화에 큰 도움이 되게 하시옵소서. 열방의 많은 교회들의 성지순례를 위한 이스라엘 방문이 폭발적으로 일어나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미국과 유럽과의 경제 교류도 더욱 활발하게 일어나 이스라엘에서 일반인들의 생활이 정상적으로 회복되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선포기도. 유대인의 왕이시요 만왕의 왕이신 메시아 예수의 이름으로 내가 선포하노라. 가자지구에서 하마스의 세력이 무너지고 인질 석방이 신속하게 이루어질지어다. 이스라엘을 찌는 하마스와 헤즈볼라는 이스라엘 땅과 중동에서 온전히 소멸될지어다. 이스라엘 대적하여 핵폭탄을 제조하려는 이란의 악한 계획은 온전히 무산될지어다. Jerusalem을 나누고 그 땅에 두 국가를 세우려는 악한 세력은 스스로 분열하여 붕괴될지어다. 아멘.